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빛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수의 강을 흐르게 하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빛과 생수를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두 가지 모두가 우리가 땅 위의 삶을 살아가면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요소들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모시게 되어지면 사망의 어둠에서 생명의 빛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메마른 죽음의 땅에 생수의 강이 흐르면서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 성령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주셨던 환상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메시아 시대, 곧 예수님이 오신 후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성소에서 흘러나오는 작은 물이 동방으로 향하여 흘러가면서 점점 많아지게 됩니다. 바다, 곧 사해에 이를 때에는 저 넓은 사해 전체를 뒤덮을 수 있는 거대한 물이 되어집니다. 이 물은 흐르면 흐를수록 더 많아지는 신비한 물이다. 그리고 이 물이 흐르는 곳마다 소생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강 좌우편에는 나무가 무성하고 그 나무들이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게 되어집니다. 이 물은 죽음의 바다에 흘러 들어가 소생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소생하는 역사가 일어나서 각종 물고기가 생겨나고 저 엔게디에서부터 에글라임까지 어부들이 그물을 치는 곳으로 변해되어지게 됩니다. 여기 성경의 배경은 중동의 문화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강들은 중동을 배경으로 합니다.
아직까지도 중동에는 많은 곳에 물이 없어서 살아가는 그 인생의 삶이 고달파하는 곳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는 내일 저녁부터 진행되어지는 부흥성회가 우리 교회 축복의 강물이 흘러내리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발목에 차있던 여러분들 은혜가 무릎까지 진행되어지고 무릎까지 차있던 나 자신의 삶의 역사가 가슴까지 차오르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축복이란 제목을 가지고 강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의 축복이 어디서 통해서 나타나느냐? 성전을 통해서 흘러내린다. 오늘 본문 사십칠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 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더라. 여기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물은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합니다. 구약의 특별히 축복의 소낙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강물에 대해서 비유를 했죠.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본문 에스겔서의 강물은 성도들에게 임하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축복의 강이 하나님의 성전으로부터 흘러내리는 것이다. 그 사실을 분명히 우리에게 인지시켜주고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성전으로 거룩한 곳이라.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 자신이 곧 성전이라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럼 지나가면서 이십 절에 나타난 말씀을 가만히 보면 유대인들이 말하기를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어졌습니다. 사십육 년 동안에 지어졌는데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그리고는 믿지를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하게 이렇게 기록을 하죠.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자신이 곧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라, 이 사실을 선포하신 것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자는 에스겔 선지자가 본 성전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물의 축복을 주님으로부터 받아 누리게 되어진다. 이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주는 축복은 얼마 가지를 못합니다. 기분이 좋을 때는 주었다가 금방 기분이 상하면 다 빼앗아 가버리는 게 인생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예수 안에 믿음을 가지고 땅 위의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생수가 꼭 필요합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이 넘칠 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되어지는 삶을 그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 안에 거할 때 기쁨이 삶 속에 넘치게 되어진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난 너희에게 생명을 줄 뿐 아니라 더욱더 풍성히 하게 하려고 왔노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흥회를 접하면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삶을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나 자신의 가슴 속에 임하게 되어지면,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심령 속에 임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땅 위의 삶에 절대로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의 축복은 내 자신의 인생의 삶에 발전하고 성장하게 되어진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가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무릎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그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물이 성전으로부터 흘러내리더니 쑥쑥 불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발목에 찬 물이 무릎까지 차더니 그 다음 허리에 차고 나중에는 사람이 건너지 못할 강이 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젖어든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은 날마다 올라가고 발전하고 전진하고 향상이 되어진다. 사람들이 물이 얕은 곳에선 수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발목에 물이 찹니다. 물이 발목에 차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 자신이 발목에만 잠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발목에 잠기는 것은 인간적인 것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내 생각이 표출되어지고 삶을 살아가면서 내 유익에 치우치고 내 자신을 앞세우면서 자랑하는 인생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시끄럽기 짜기가 없습니다. 어디든지 갈 수 있습니다. 자신만 생각합니다. 영적인 깊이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무릎까지 잠기게 됩니다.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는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의 부흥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합니까? 나 자신이 얼마나 깊은 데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내가 그 땅을 치료하리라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은 물이 허리까지 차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능히 건너지 못할 큰 강을 이루게 되었다 말씀합니다. 이것은 깊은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삶에 성령의 열매를 위해서 더 깊은 데로 나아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흥회는 절대로 교회 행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말씀의 잔치를 배설해 줄 때, 그 말씀이 내 가슴 속에 스며들 때, 내 자신의 인생의 삶이 더 깊은 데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젖어들 때 나 자신의 삶의 의미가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에 얼마나 깊었던지 그들은 헤엄을 칠 수 있게 되어졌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사업에서 축복의 강이 흘러넘치시기를 바라시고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본이 은혜 속에 젖어들므로 여러분의 인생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사업장이 회복되어지고 직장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젖어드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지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는 물은 너희 가운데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물이 넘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샘물처럼 넘치도록 주십니다. 절대로 마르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흘러 넘칩니다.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매일매일 의지하면, 매일매일 바라면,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축복을 쏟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축복의 강이 바로 이 성전에서부터 말할 수 없이 큰 강이 되어 흘러 넘치는 역사가 근본 성회를 통하여 나타나지기를 바랍니다. 갈보리산 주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모습을 한번 바라보십시다. 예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 예수님이 주시는 그 축복 속에 젖어들게 될 겁니다. 오늘 나 자신에게 축복의 강이 넘치게 된다는 사실을 의심 없이 바라고 믿으면서 말씀 속에 젖어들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축복의 강물이 넘쳐나는 성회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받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인내하지 못하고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약속을 아내를 통해서 얻은 게 아니라 여종을 통해서 얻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여종을 통해서 얻은 아들과 약속을 통해 얻은 아들, 서로 다툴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종 하갈과 그 아들 이스마엘을 사막으로 내보냅니다. 어느 날 결국 물이 다 떨어지게 됩니다. 어느 순간에 먹을 양식도 다 떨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때 여자는 울기를 시작합니다. 이제 죽게 되었구나. 더 이상 먹을 게 없구나. 입술을 적실 물도 없구나. 바로 그때 물이 넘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게 하시니 옆에서 샘물이 넘쳐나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이 주는 물보다 넘치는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는 샘물이 넘쳐 흐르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너희에게 임하게 되기를 바란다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제단을 통하여 은혜의 샘물이 넘치도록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시간 시간 제단 올라와 하나님의 은혜 속에 흠뻑 젖어드는 귀한 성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갔다가 방에 앉아 있는데 주는 거 아닙니다. 직장에 앉아 책상 위에 앉아 있다고 누가 가져다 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오를 때 제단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축복의 역사가 내 가슴 속에 떠지고 그 일로 통하여 내 자신의 심령이 회복되어지고 괴롭고 답답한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여러분의 사업장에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 번째, 축복의 강이 흐르는 곳에 풍성한 생명의 열매가 열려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 사십칠 장 십이 절 말씀에 그렇게 말합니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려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축복의 강, 생수의 강이 흐르는 곳마다 생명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주렁주렁 열리게 되어진다. 이 축복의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많은 고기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고침뿐 아닙니다. 영혼의 질병도 치료해 주십니다. 현대 병원은 육신을 치료하는 곳이지만 교회는 바로 영혼을 치료하는 병원입니다. 가정의 피, 치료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인지하시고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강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근본 성회를 통하여 나 자신의 심령이 고침받게 되어지고 우리의 가정이 고침을 받고 회복되어져서 이 땅 위의 인생의 삶 이전보다, 아니 어떠한 순간보다 은혜 속에 감격 속에 젖어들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축복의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십니다. 우리가 축복의 강에서 헤엄을 치면 많은 사람들이 오직 예수님만 보게 되어진다. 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금반 성회를 통하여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뜨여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따라 축복의 강이 되어 온 세상에 넘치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축복의 강이 흘러 넘치게 되어지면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내 부모가 새로운 인생의 삶을 살아가게 될 거라. 이 은혜 속에 한번 젖어 들어보십시다. 동방을 향하여 흐르고 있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지리를 가만히 보면 동방은 메마른 광야 지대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광야 끝에 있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사해라는 것입니다. 성소에서 나오는 생명수는 메마른 광야를 지나서 죽음의 바다를 향하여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수는 비옥한 대지에 흐르지 않고 메마른 땅, 죽음의 바다로 흘러들어가서 거기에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게 되어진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 중에 메마른 광야에서 놀라운 은총의 생수를 넘치게 되었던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생수의 강물이 내 자신의 가슴 속에 임하는 그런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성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메마르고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놀라운 일이 행해지는 그런 역사. 우리 인생의 삶의 주변에 예루살렘 동방 같고 사해 바다같이 메마르고 답답한 죽음의 그림자가 뒤덮고 힘겨운 인생의 삶을 살면서 고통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삶의 모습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신앙인의 삶으로 성장되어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수를 공급해 주시고 풍성한 생명의 삶을 선물로 주실 겁니다. 이 선물을 근본 성회를 통해 받아들이고 내 인생의 삶에 새로운 감격과 은혜 속에 젖어들 수 있는 귀한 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결론은 갈보리 십자가의 주님을 통해서 축복의 강물이 쏟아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축복의 강물의 방향을 한번 가만히 보십시오. 이것이 제단을 통해서 흘러내립니다. 제단은 하나님께서 드리는 희생제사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바로 죽음의 장소였습니다. 성전에서부터 쉼없이 강물이 흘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광야에서 물이 없어 목말라 할 때 반석을 깨서 생수가 흘러나오게 되어집니다.
갈보리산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육신이 찢어지고 깨어질 때 물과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아멘으로 고백하게 되어질 때 생수가 흘러넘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가라고 메마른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 주시는 생수가 흘러넘치는 귀한 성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내 자신의 인생의 삶에 축복의 강에 잠기게 되어질 때 오직 내 자신의 인생의 삶에 달려가는 길에 오직 주님만 보여지게 되어진다. 여러분, 지금 인생의 삶이 얼마나 답답하고 괴롭습니까? 앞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모든 문제가 답답한 지경에 해결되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 자신이 말씀의 은혜 속에 축복의 강에 잠겨들게 되어지면 내 눈앞에 바로 주님이 보여지고 그 주님을 통한 감격이 은혜가 내 가슴 속에 스며들 때 우리는 이 땅 위의 인생의 삶을 감격하게 담대하게 승리로운 인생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축복의 샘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샘이 정수리에 차고 넘치면서 은혜 속에 젖어드는 내 자신의 인생의 삶을 생각만 해도 얼마나 감사하냐 그 말입니다. 우리 심령 속이 왜 답답합니까? 왜 가랍니까? 나도 모르게 내 자신의 입술을 통해서 왜 불평하고 불만이 쏟아집니까? 내 눈에 주님이 보여지지 아니하고 답답한 이 세상의 현실이 내 눈앞에 닥쳐오니 나는 괴로워질 수밖에 없고 내 혼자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괴로운 지경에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 이 성회를 통하여 말씀의 은혜 속에 젖어들고 이제 세상의 것들이 다 벗겨지고 내 눈앞에 주님만 보여줘서 인생의 삶을 더 행복하게 감격하게 달려가는 축복의 강이 여러분들 가슴 속에 스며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시간을 투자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가정을 한 곳으로 모아보십시오. 한꺼번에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한 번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젖어들 때 내가 얼마나 이 땅 위의 인생의 삶이 보람있고 의미가 있는가. 한날 한날 인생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 달려갈 수 있는 그 신앙인의 삶으로 젖어들 때 얼마나 감격해지느냐 그 말입니다. 이 은혜가 근본 성회를 통하여 여러분 심령 속에 여러분의 가정 위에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